안녕하세요. 모자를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모자를 좀 잘 썼어요. 예전부터. 지금은 펌을 해서 좀 잘 안 쓰는데 이제 전 많이 좀 즐겨 썼거든요. 근데 모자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이 모자 좀 잘 안 쓰긴 하는데 햇볕 가리는데 좀 괜찮아요, 여름. 이건 코스에서 구입한 모자고, 이걸 가장 최근에 산 모자예요. H&M에서 좋은 가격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게 챙이 이렇게 평평한 이런 모자는 잘 안 써봤는데 나름대로 좀 괜찮더라고요. 좀 네이비색에 좀 캐주얼하게 좀 잘 쓰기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모자는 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그래도 좀 비싼 편인데, 말본 골프 모자인데, 캐릭터가 귀여워서 샀는데 생각보다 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이게 좀 운동할 때 쓰는 모자라고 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많이 안 써서 그런지 좀 되게 새끼같하네요. 그리고 이 모자는 무슨 그 스컬캡인데 챙이 없고 약간 이런 식으로 쓰는 모자인데, 이거 또 괜찮은데 어떤 스타일을 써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요즘. 그리고 이게 나이키 모자 흰색, 이것도 잘 썼죠. 좀 핏이 괜찮아서 운동할 때 써도 되고 그냥 여름에 이렇게 써도 딱 좋을 모자입니다. 이것도 좀 비교적 최근에 산 모자인데, 이건 뉴에라랑 모마 이렇게 콜라보 제품인데, 제가 이 모마 이 미술관을 좀 가보고 싶어서 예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모자를 딱 보니까 또 사고 싶더라고요. 색도 예쁘고 빨간색. 안쪽이 되게 넉넉해서 쓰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콜롬비아 스포츠웨어에서 나온 모자인데, 이거 쓰면은 딱 이렇게 아웃도어 브랜드긴 한데 캐주얼하게 쓰기 딱 좋은 모자예요. 이렇게 숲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예쁩니다. 이거 폴로 랄프로렌 모자인데 잘 안 쓰게 되네요. 이거는 좀 깊지가 않아서 저는 좀 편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 안 쓰게 되는 모자예요. 이렇게 모자를 소개하는 영상을 다 찍었고요.
제가 또 여름 되면 모자를 다시 좀 쓸 것 같긴 해요. 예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